해찌와 해달의 뉴비 지침서 오랜만에 삼 탄으로 엘리그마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먼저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이 의견들은 개인적인 생각이고 할배들마다 또 다를 수 있다는 점, 엘리그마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아서 쓰는 용도가 달라진다는 점, 그리고 제가 적지 못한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총력전도 피브이피도 둘 다 관심이 없다시는 분은 애정캐에 절대적으로 투자하세요. 할배들도 모두 총력전을 치지만 평소에 말하는 것이 내 애정캐가 영순위라는 건데요. 행복한 불화생활 하려면 애정 캐릭터에 쏟는 게 좋죠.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컨텐츠로 인해서 다른 애들이랑 같이 키우느라 조금 더 좋아하는 애들을 키우는 것이 많이 느린데도 만족도가 좀 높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야금야금 키운 애정캐가 쓰이는 날이 온다? 도파민이 엄청 터지는 그런 날이 되는 거죠. 양 붐 하고 터집니다. 그 다음으로는 임무를 대충 편하게 밀고 싶다 하면서 딜러를 키우셔도 되고, 그 뒤에는 뭐 나중에라도 총력전과 피브이피를 보면서 아 이거 관심 좀 있고 챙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키우시면 돼요. 이제는 굳이 지역을 밀지 않아도 스토리를 볼 수 있지만 내 애정캐에게 좋은 장비와 다른 컨텐츠 등을 여러 가지 즐기려면 결국엔 지역을 밀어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키워두는 것이 좋다. 그러면 총력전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뉴비는 대부분 딜러를 빌리기 때문에 서포터나 힐러는 삼성까지는 스킬작으로만 잘하면 익스트림에서 insane까지 몸비틀기로 깰 수 있습니다. 이거를 쓰는 이유는 만약 내가 여기서 좀 더 성장하고 싶다 하고 있는 분이 있을까봐 적어놓는 겁니다. 순서는 서포터, 딜러, 탱커, 힐러 순서대로 갈 예정이니 짝짝 템포 따라오세요. 첫 번째로 서포터 추천입니다. 위에 다섯 명이에요. 히마리, 아코, 투로코, 정오카, 수시노입니다. 이 다섯 명은 꾸준하게 총력전에 출석하는 서포터들인데요. 성급은 공격력 증가가 있는 히마리 빼고는 나머지는 삼성으로 충분히 extreme, insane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큰 불청년이 되었기 때문에 정오카 제외 모두 전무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수시노는 패스 기간에만 뽑기가 가능하고 얘는 다른 서포터와 달리 탱커도 겸해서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위에 삼성으로 버틴다? 뭐 insane에서는 가능하긴 하겠지만 리트 요소를 조금 더 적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최소 전무 이성의 스킬도 max도, max로 아이템도 모두 최고 장비로 맞춰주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외로 추천하는 서포트는 케마레, 우이, 투우인데요. 특정 총력전에서만 나타나는 친구들이에요. 우이 같은 경우에는 뭐 미카나 히나타처럼 코스트가 무거운 친구를 쓸 때 거의 쓴다고 보면 되는데, 음, 정우카를 대신한다, 정우카가 대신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 안 될 때도 많고요. 그렇게 되면은 아예 덱을 다시 짜야 되기 때문에 꼬울 때가 좀 많아요. 그래서 뭐 우리 뉴비분들이나 불청년은 토마토를 치지도 않고 인생 고점도 노리는 게 아니라면은 필요가 없겠지만 나중에 노린다면 좀 필요한 친구들일 수도 있습니다. 딜러 추천은 당연히 패스 캐릭터입니다. 미카, 와카모, 하나코, 드이나입니다. 드이나는 아마 이제 제가 영상 올린 후로 좀 나오게 될 거예요. 음. 저는 서포터 말고도 딜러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할배가 있어서 이거를 적는데요. 그렇다면 딜러는 뭘 기르는 게 좋을까? 당연히 한정 패스 캐릭터. 음. 패스 때만 뽑을 수 있는 무조건 육 개월마다 한 번씩만 뽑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 당연히 밥값 든든하게 하지 않겠어요? 여기 네 명 중에서 제가 추천드린 거는 미카 아니면은 이제 후에 나올 드레스 히나입니다. 어, 수나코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기도 하고 아직 진동은 쿠로카게밖에 없어서 그냥 빌리는 걸 좀 추천드리긴 해요. 그 외 서브 딜러로 추천드리는 거는 정츠키, 수즈나입니다. 테리노도 많이 쓰여요. 일 파티 할 때 많이 쓰이고 페로로지라에서도 많이 보이는 히나타, 이렇게 네 명. 파밍이 가능한 딜러로는 아루, 이오리, 모모이, 마키, 츠루기입니다. 코인이 뭐예요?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지금 삼 탄 보실 게 아니라 일 탄이랑 이 탄 먼저 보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탱커 추천인데요. 한정으로는 유우카, 체육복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없으면 기빅이 아예 안 되는 게 있어요. 대체제가 있다고 해도 꼽고요. 파티조차부터가 나눠지고 점수조차가 갈려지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나왔다 그러면 먹고 가는 게 좋겠죠. 음, 그 외로는 이제 마리나, 아츠코, 쭈꾸요, 레이사, 나츠, 미네 이렇게는 뽑아야 하고 유우카, 호시노, 츠바키, 에이미, 스미레는 파밍이 가능한 탱커들입니다. 미네랑 레이사, 나츠는 일 파티 클리어할 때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범용성은 쭈꾸요가 많이 쓰는 건 미네랑 나츠 같아요. 기본 유우카는 사실 정실이면서 제일 먼저 memorial도 없고 우리 뉴비들의 친구죠. 애정도 이십을 채워서 애장품을 티 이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친구입니다. 호시노와 츠바키는 하드에서만 파밍이 가능하고 에이미와 스미레는 동전식 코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해요. 이 네 명은 앞에 나온 탱커들보다는 음, 일 파티가 아닌 이 파티, 삼 파티와 같은 설거지 파트에서 많이 쓰이지만요. 그래도 냉장고는 채워두면 좋습니다. 미리미리 키우지는 마시고 냉장고에 넣어만 두세요. 저도 제가 아이스팩인 걸 알고 싶진 않았는데 어쩌다 보니 냉장고가 아니라 아이스팩이더라고요.
그리고 힐러 추천은 몇 명 안 됩니다. 애초에 힐러를 그렇게 많이 쓰는 기믹도 없을 뿐더러 히마리 아코 들고 가기 바빠요. 음. 그래서 그 중에서 추천하는 거는 코코나와 우독 온천 버전인데요. 이 두 친구는 통상이라 뽑아야 하고, 네, 그 나머지 추천은 파밍이 가능한 코하루와 세리나입니다. 사실 세리나도 뉴비의 친구라서 넣어놓은 거지 엘리그마 쓰기에는 조금 아까운 친구예요. 그래서 엘리그마가 만약에 굳이 힐러에게 쓰고 싶다 하면은 코코나나 온도카를 추천드립니다. 총력전을 위해서 투자해도 되거나 총력전에 관한 개인적인 기준은 인데요. 몇 성까지 키우라 이런 것보다는 이런 캐릭터에 투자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할배들의 의견도 포함되어 있고 저도 몇 번 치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도 포함되어 있다는 점, 이건 정답지가 절대 아니라 참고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피브이피, 흔히들 전공전이라고 부르는 거죠. 제가 사실 여기엔 관심이 정말 없습니다. 잘 안 하기도 해서 전공전 좋아하는 할배들의 의견을 모아 모아서 했는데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이 좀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저 총력전 크리 고점 혹은 고점 빡빡이 리트라는 친칠라기 때문에 음 그래도 나름 순위권 대기 안에서 어찌저찌 간간히 들어가고는 있긴 해요. 처음으로는 유우카 츠바키, 마리나 아츠코. 여기서 이성은 유우카 츠바키고 나머지 두 명은 뽑아야 됩니다. 솔직히 우리 뉴비들 잘 뽑아야 마리나 아츠코 있는 거지. 유우카나 츠바키 쓰잖아요. 유우카는 애장품이란 것도 있는데 이게 진짜 고점에서도 지금 거의 백 라인대에서도 쓰이는 것 같아요. 어, 얘가 버텨서 진 적도 저도 되게 많고요. 음, 이 친구들한테는 엘리그마는 조금 아까울 것 같고 마리나나 아츠코가 나오면 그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친구는 종전시나 특정 총력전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내가 전공전을 더 좋아한다 하면 겸사겸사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킬을 몇 가지 올리고 최소가 몇 성인가 이미 많은 블쌤들이 서로 의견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검색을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저는 엘리그마를 투자해도 되는 친구들만 이야기하는 걸로. 그 다음은 딜러인데요. 키리노가 굉장히 의외였어요. 네, 키리노가 굉장히 의외였는데 미카 카운터라고 하더라고요. 그 외로는 슌, 이오리, 정루나, 정츠키, 미카, 수나코입니다. 슌이란 친구는 처음에 삼 코스트 펌핑 때문에 많이 쓰이는데요. 총력전, 설거지 파티에서도 그래서 쓰여요. 꽤 많은 역할을 하는 친구라서 키워두셔도 나쁠 거 전혀 없습니다. 이오리도 파밍 가능하고 뽑기에서도 나오니까 음, 하드 파밍 꾸준히 해주면 좋죠. 슌이랑 같이 쓰면 운 좋으면은 이오리 막 먼저 이렇게 빵 쏘면서 뒤에 딜러 자르는데 저희 이오리는 그런 적 없더라고요.
한정 캐릭터 세 개인데요. 한정 캐릭터들은 왜 한정이겠어요? 세니까 한정이겠죠. 음, 키우셔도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쓰이는 곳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 외로 서포터로는 한정 배포로 아야네, 어, 유즈, 히로코, 이로하, 미노리, 마시로, 나기사인데 아야네 같은 경우에는 수영복 아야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벤트가 상시로 바뀌었기 때문에 전무를 만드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메유즈도 다음 복각 이후로 엘리그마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다음 복각 때 엘리그마를 메유즈를 엄청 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마시로와 나기사는 유우카와 같은 경장갑 탱커 친구들을 살살 녹이기 때문에 많이 쓰이는데요. 나기사도 종전시에도 쓰이고 총력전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어, 지역밀 때도 그리고 굉장히 좋습니다. 길러두면 좋다고 생각해요. 미노리는 범위가 꽤나 넓어서 탱커에게 어그로가 끌려도 뒤에 딜러까지 많이 자른다고 하더라고요. 마리나랑 미노리 조합으로 좀 많이 쓴다고 해요. 참고로 저는 미노리가 없어서 메유즈를 쓴답니다. 그리고 이제 전공전에서는 사실 힐러를 쓰지 않지만 저희 뉴비들 뭐 없잖아요. 그쵸? 저도 뉴비 때 세리나 썼습니다. 음. 캐릭터 풀이 없다고 근데 마음을 그렇게 급하게 드시지는 마시고 천천히 냉장고에 스팸 채우듯 참치캔 채우듯 친구들을 길러주면 된답니다. 어, 총력전 리트하는 저도 아직 아이스팩이라는 점 다시 한번 상기를 부탁드립니다. 사실 모든 게임은 급하게 기르거나 급하게 성장하려고 하다 보면은 게임의 즐거움이나 재미가 아닌 그게 숙제가 되고 그만큼의 스트레스가 쌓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총력전을 스트레스 받아 하면 그냥 대충 치시고 공전시도 뭐 치고 싶지 않다 그러면 그냥 한 대 두 대만 때리고 보상 받고 하면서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총력전을 재밌어하고 종전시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둘을 같이 하는 컨텐츠가 온도가 달라요. 그래서 저처럼 좋아하는 거 재밌게 즐기시면서 급하지 않게 천천히 느끼면서 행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찌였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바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블센들이 또 알려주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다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